안녕하십니까, 신한결입니다. 어, 영상을 정말 오랜만에 키게 됐네요. 오랜만에 이제 제 근황도 한번 알리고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영상을 켰습니다. 저는 이제 파리를 떠난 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저는 지금 프랑스 서쪽에 누아무띠에라는 섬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 뒤로 보이는 곳은 샤또 드 누아무띠에라고 이 섬의 유일한 성이죠. 옛날에 이제 왕들이 머물고 뭐 이렇게 <clears throat> 나라 소유의 성인데 이 섬의 가장 유일한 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섬에 왔는 이유는 파리에서 이제 아 제가 지금 제 근황을 어디서부터 지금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제가 참 헷갈리네요. 여튼 여튼 우여곡절 끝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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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프랑스 파리에서 레스토랑에서 취직하게 되어서 일 년 반 동안 일을 했고요. 여기 워킹 비자도 취득해서 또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지금 여기 섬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취직되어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누아무띠에라는 그런 이 도시, 제가 섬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켰다 보면 됩니다. 누아무띠에 성의 이제 정면 모습입니다. 저도 안에 들어가 보지는 못했는데 안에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입장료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Le Château de Noirmoutier 했던 이런 모습이에요. 프랑스는 지역마다 뭐 파리는 뭐 그런 파리만의 그런 그 건물 양식이 있듯이 또 여기는 이 성만의 건물 양식이 있어요. 보시면은 모든 건물들이 여기에 시그니처의 색깔은 파랑색과 흰색이에요. 산토리니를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느낌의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밀물, 썰물이 엄청 심해서 보시면은 아, 지금은 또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막 물이 차올랐다가 빠지고 이런 것도 진짜 두 눈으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와, 근데 이게 영상을 오랜만에 찍으니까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또 지금은 보면은 여기 물이 좀 차올랐네요. 원래는 이제 제가 아침에 항상 이 길로 아침마다 조깅을 하는데 그때는 여기가 또 물이 없어요. 그냥 배만 그냥 버젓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은 좀 살짝 물이 차올라는 느낌입니다. 도시의 풍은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엄청 조용해요. 사람들도 많이 없고. 근데 지금 사람들이 많이 없는데 이거는 지금 엄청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칠월, 팔월 달은 프랑스의 어떻게 보면 그 휴가 기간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프랑스 완전 귀족들, 그러니까 부자들 휴양지로 오는 그런 도시입니다. 프랑스 치고 <laughs> 고급차들이 또 자주 눈에 띄고 여기서 뭐 사람들이 말 타고 놀고 뭐 배 타고 놀고 약간 그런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뭐 배 같은 것들도 각자 소유주들이 다 있어요. 칠월이나 팔월 달에 자기들이 소유하고 있는 배를 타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집도 하나 사놓고 쉴 때 여기 와서 그냥 쉽게 말해서 일 년 중에 두 달을 위해서 여기 집을 사놓고 배를 사놓고 뭐 이렇게 잠깐 즐기고 다시 파리로 복귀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전 평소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런닝할 수 있는 길, 길이 런닝을 쭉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여기 어떻게 하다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어, 저도 옛날에 목표가 있었거든요. 원래 사실 그 누아무띠에라는 섬은 제가 진작에 한 삼, 사 년 전부터 이 섬은 제가 알고 있었던 곳입니다. 어, 넷플릭스를 통해서 제가 거기서 좋아하는 그 엄청 감명 깊게 본 셰프가 있었거든요. 이제 아, 나는 이제 나중에 여기 가서 꼭 일을 해야 되겠다. 어떻게든 뭐 아니 뭐 일을 안 하더라도 뭐 스타지라도 꼭 해봐야 되겠다. 하여튼 그걸 해야 되겠다 막 맨날 상상을 하고 막 생각을 했는데 뭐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프랑스 온 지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쯤에 딱 왔으니까 지금 이제 이천이십오 년 팔월이거든요. 프랑스에 온 지 이제 거의 만으로 이 년 이 개월이 되었죠. 아, 엄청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제가 마지막 영상은 어떤 영상으로 제가 끝을 냈는지 모르겠는데 어, 뭐 얼마나 힘들었냐면, 아, 이것도 힘든 이야기 하면 또 사람들이 좋아할란가 모르겠네. 프랑스에 딱 도착해서 제가 처음에 어학당을 다녔잖아요. 아, 잠시만요. <laughs> 이, 이 풍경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약간 이런 느낌의 풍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런데 걸터 앉아서 혼자 막 생각도 많이 하고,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처음에 파리에 딱 도착했을 때 알파벳도 모르는 상태에서 일단 프랑스에서 요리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프랑스 왔었잖아요. 제 유튜브 일 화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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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랑스어 할 줄 모르는 상태에서 이 년 전에 여기 왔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그때보다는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지금 또 돌이켜서 그 영상들을 틀어서 보면은 어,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파리에 도착했을 때 어학당을 다녔었잖아요. 이제 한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하다 보니까 뭐 일은 안 하고 맨날 프랑스어만 공부하지. 근데 돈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때 이제 진짜 큰일 났다. 뭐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불어도 못하지. 뭐 내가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뭐 단순 서빙을 하고 싶은데 하여튼 프랑스어가 안 되니까 아무것도 일이 진행이 된, 되질 않더라고요. 또 한식당을 에서 일을 하자니 내가 그래도 요 큰 꿈을 품고 왔는 요리사인데, 아, 내가 한식당에서 일을 하기에는 또 자존심이 사, 상했었던 것 같아요. 하여튼 그런 식으로 막 그래서 일을 안 하고 맨날 불어 공부한다는 핑계로 맨날 뭐 놀고 하다가 하여튼 돈이 다 떨어진 거야. 돈이 다 떨어져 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국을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그때 왔었어요. 뭐 맨날 놀진 않았죠. 웬만한 미슐랭 레스토랑들은 제가 지원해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학생 비자인 상태에서 사람들이 나를 아무도 안 받아주더라고요. 진짜 아무도 안 받아주고, 여기가 법적으로 학생은 주 이십 시간으로 이렇게 딱 일을 못하게 딱 정해져 있거든요. 쉽게 말해서 이미 주방일이라는 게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 또 일하는 게 주방일인데 나를 아무도 안 받아주더라고. 난 그런 식으로 있다가 서류에서 다 카트 됐어. 너무 막 힘들어가지고 돈은 없지, 돈은 다 딸라가지. 저 얼마 남았었지? 한, 한 삼십만 원인가 남았었는데 또 인터넷에서 뒤지고 뒤지고 하다가 셰프 에밀 드 펑스라고 그 셰프님한테 내가 찾아가가지고 한국에서 왔는 사람이다, 일하고 싶다. 그리고 또 그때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때 아침 일곱 시인가 딱 이력서 딱 한 장 들고 그 셰프님이 언제 출근할지 모르겠지만 그 레스토랑 앞에 딱 찾아가가지고 아침 일곱 시부터 그 셰프 기다리면서, 그때 불어도 못, 진짜 한 개도 못할 때였는데 하여튼 불어 막 달달달 외워가지고 주면서 일 한 번만 시켜주십시오, 막 진짜 무급으로 해도 되니까 시켜보고 일 잘하면은 뭐 저 좀 써주십시오 해서 우여곡절 끝에 에밀이라는 셰프가 저를 이제 받아줘가지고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셰프가 날 받아주지 않았더라면 아마 여기서 비자도 못, 얻, 못 얻고 이제 낙동갈 오이알 돼가지고 한국 돌아갔겠죠. 프랑스에서 살아보니까 비자가 제일 중요하다. 그 비자가 있어야지 뭐 미슐랭 쓰리 스타든 투 스타든 원 스타든 뭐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에밀이 이걸 보진 않겠지만 에밀, 에밀, 에밀 드 펑스 하여튼 에밀 고맙다 진짜. 니 때문에 내가 여기 아 프랑스에서 이 삶을 연명하고 있는 것 같다. 그렇게 이제 그 에밀이라는 셰프 밑에서 일 년 반 동안 일을 하다가 지금은 누아무띠 섬으로 왔습니다. 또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고, 또 다시 파리는 지금 여기 팔월 달이니까 파리는 아마 한 십이월 달 되면은 한 돌아갈 것 같네요. 이 섬에 오는 거를 항상 꿈꿨거든. 집에 있는 그 책상 위에다가 뭐 이 섬에 와본 적도 없지만 여기 섬 사진을 그 사진 딱 붙여놓고 맨날 여기 섬에 오는 상상을 하고, 아, 나는 무조건 누아무띠에서 살 거야, 여기서 일할 거야 이랬었는데, 아, 실제로 여기서 지금 와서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쉽지 않네요. <laughs> 근데 솔직히 파리랑 너무 달라서 밤 한 일곱, 저녁 일곱 시, 여덟 시만 돼도 싹 다 문 닫고 슈퍼 가고 싶어도 못 가고 하여튼 좀 그런 불편함은 있는 것 같아요. 불편합니다.
파리에 살다가 여기 오니까 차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일단 비 오면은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까 전에도 지금 네, 아까 바람 엄청 심하게 불었잖아요. 좀 만만치가 않아요. 맨날 자전거 타고 다니고, 그리고 여기는 버스, 지하철도 없고, 근데 칠, 팔월 달에는 버스가 있어요. 근데 구월 달부터 이 지역은 버스가 없어요. 그건 딱 칠, 팔월 달에 관광객만들을 위해서 버스가 있고, 대신 버스는 공짜예요. 그리고 하여튼 교통수단이 엄청 불편합니다. 섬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긴 하지만 불편한 것들이 생활하는 데 많습니다. 어, 이제 제 근황이 끝났으니까 이 섬의 시그니처는 파랑색과 흰색이라고 했잖아요. 약간 산토리니 느낌으로 집들이 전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파랑색, 흰색, 파란색, 흰색으로 돼 있는데 저희 집도 파랑색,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섬에서 살게 되면서 장점은 집값이 엄청 싸요. 근데 대신 집이 안 나와요. 그게 좀 약간 그런데 하여튼 처음에 여기 집 구하는데도 엄청 고생 많았었죠. 나중에 혹시 이 섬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뭐 더 상세하게 뭐 여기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디엠 주시면은 제가 꿀팁 많이 알려드릴게요. 이 거리는 제가 평소에 뛰는 러닝 코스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또 길도 엄청 잘 돼 있어 가지고 그냥 일직선이에요. 일직선으로 왕복 이렇게 뛰면은 한 대충 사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오 킬로미터 정도 뛰고 아침에 딱 출근을 합니다. 아, 보시면 여기 이걸 뭐 어떻게 하지? 아, 이게 요즘 한국어를 잘 안 쓰니까 한국말도 진짜 솔직히 까먹게 돼요. 뭐 그렇다고 해서 프랑스어도 잘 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게 뭐 엽전이라고 해야 되나? 이 섬은 소금으로 엄청 유명해요. 프랑스의 아주 고급진 소금은 다 여기서 난다고 보면 됩니다. 그 소금 자체가 fleur de sel이라고 이제 꽃소금이죠. Fleur de sel 먹어보면은 좀 약간 그런 소금의 완전 그런 짠맛보다 부드러우면서 바다의 그런 살짝 그런 감칠맛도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나중에 제가 엄청 많이 사서 한국에 놀러 갈 때 어, 지인 셰프들한테 한번 나눠줄 생각입니다. 보시면 저기 염, 엽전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게 있잖아요. 지금 뭐 뭐냐 이게 쓸어가지고 소금을 한쪽으로 모아놨습니다. 예, 말도 한 명 보이, 말도 한 마리 보이네. 여튼 누아무띠는 이런 풍경입니다. 파리랑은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동네 자체가 워낙 조용해가지고 뭐랄까 뭐랄까 <laughs> 심심해요. 솔직히 진짜 심심해요. 근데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도시인 것 같습니다. 저 이런데 솔직히 걸터 앉아가지고 이렇게 바다 풍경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거든요. 뭐 그렇습니다. 이 길을 쭉 뛰어가다 보면은 또 바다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땀을 엄청 많이 흘린 상태에서 바다 쏙 들어가면은 야, 그 기분은 뭐랄까 어떻게 설명이 안 되네. 정말 아름답죠. 이거는 지금 화면에 제가 담길지 모르겠지만 그냥 조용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딱 그 해질 무렵쯤에 저기 벤치에 딱 걸터 앉아가지고 햇살 쫙 맞으면서 딱 앉아 있으면은 그것이 진짜 행복이죠. 약간 이런 누아무띠의 시그니처 풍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가 보시면은 누아무띠의 유일한 다운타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면 지금 다 또 문 닫았죠. 이제 아 지금 이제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여기서 헬스장을 알아보는데 살다 살다가 제가 헬스장이 브레이크 타임 있는 거는 또 처음 봤습니다. 여기는 특히 이 지역은 어, 브레이크 타임이 엄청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헬스장 자체가 일단 없어. 헬스장 유일하게 하나 있는데 그게 하여튼 그렇더라고요. 우리나라로 치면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압구정이죠. 지금 압구정으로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죠. 그냥 오늘 막 뛰지 말고 와인 한 병 나발 불면서 영상이나 찍을까 싶습니다. 진짜로. 아, 또 오랜만에 영상 키니까 또 한번 이탈하고 싶어지네요. 삐뚤어지고 싶어지네. Bonsoir. 제가 여기 자주 오는 데인데 십칠 유로짜리 와인 한 병 사서 그래서 이제 컨텐츠도 뽑을 겸 아, 와인 한번 나발 보려고 이런 식으로. 평소에 이렇게 혼자 뭐 나발 아, 안 붑니다. 오랜만에 또 영상도 켰고 이거 뭐 컨텐츠 이거 뽑아야 되니까 제 욕심일 수도 있습니다. 와인 까돌라 해서 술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튼 뭐 전 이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용하게 그냥. 아, 지난 프랑스 이 년 솔직히 내가 얼만큼 성장했느냐, 그리고 뭐 또 무엇이 많이 변했느냐, 이런 걸 많이 생각해 보는 것 같아요. 아, 햇빛 때문에 이거 선글라스 좀 써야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좀 벗고 하려고 했는데 이런 데 걸터 앉아서 그런 거를 많이 생각하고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아 진짜 제가 뭐 돈을 많이 벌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각자 그래도 사람마다의 그런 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누구는 누구는 뭐 그 꿈이 뭐 일억 버는 거, 이억 버는 거, 십억 버는 거, 백억 버는 거, 또 누구는 꿈이 뭐, 뭐 저처럼 뭐 어느 레스토랑에 취직하는 게 일단은 취직해서 뭐 사는 게 꿈일 수도 있고, 또 누구는 뭐 이런 배 하나 갖는 게 또 꿈일 수도 있고, 뭐 누구는 뭐 포르쉐가 하나 갖는 게 꿈일 수도 있고, 뭐 아, 그 꿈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그건 목표라고 해야 되겠죠. 그런 목표가 있을 수도 있고. 아, 근데 지난 이 년을 생각해 보면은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취직 안 돼서 뭐 금전적인 것도 그렇고 언어적인 것도 그렇고 정말 힘들었는 것, 치열하게 나름 이렇게 살아온 것 같아요. 근데 또 웃긴 거는 지나고 나 보니까 알죠? 지나고 나니까 이게 추억, 와, 그런 시절이 있었으니까 정말 진짜 뭐라고 해야지, 또 지나고 나면은 그걸로 인해서 내가 성장했는 것 같고, 프랑스에 와서 바게트 하나 주문 못 해가지고 휴대폰 꺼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바게트 하나 주세요. 지금 또 당연히 불어를 못하지만 지난 또 세월을 생각해 보면은 지금은 이제 대화할 정도는 되니까. 아, 그러니까 불어라는 게 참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어려운, 어려운 언어야. 여튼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제가 뭐 인스타에서 비춰지는 모습이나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맨날 뭐 에펠탑 보고 에펠탑 앞에서 와인 마시고 뭐 그러는 모습들이 아 진짜 막 멋지게 산다라고, 뭐 멋지게 사는 거죠. 멋지게 살고 막 남부럽지 않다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치열하게 아, 에펠탑에서 와인 먹는 거 비싸지 않아요 진짜로. 한 삼천 원만 있으면은 그냥 마트에서 삼천 원짜리 와인 사서 뭐 하여튼 그렇게 살, 살았어요. 또 지금은 여기 와서 그냥 이렇게 또 바에 가서 마시면은 엄청 비싸거든 또 관광지라서. 근데 파리보단 또 싸지만 지금 또 솔직히 너무 힘든 시간이지만 이 시간들을 조금 이제 나름 즐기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어요. 요즘 뭐 몸도 아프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즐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힘들 때 듣는 명언이 있네요. 동이 트기 전에 가장 어둡다. 프랑스 말도 잘 못하는데 한국말도 잘 못하고 이제는 약간 총체적 난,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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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체적 난국인 것 같습니다. 구름은 짙어도 해는 사라지지 않는다. 약간 그런 약간 명언 그런 거 찾아보면서 아 그래 버티자 버티자. 그 버티는 게 레스토랑에서 버티는 것도 있지만 이런 삶에서 여러 가지로 아, 그런 것 같습니다. 또 이런 구름이 이제 그런 짙은 구름이 또 이렇게 사라지고 이것도 바람에 의해서 또 이렇게 걷어지고 나면은 또 다시 햇빛이 또 뜨고 그런 날이, 와 한국말 진짜 안 되네. 그런 날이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이거 예고편이 누드비, 여기에 또 누드비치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누드비치에 가는 컨텐츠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누드비치 갔다고 해서 사람들 누드 그 당연히 못 찍겠죠. 근데 이제 가서 이제 내 첫 경험을 한번 이제 공유를 하면서 어떤 소감이었는지 또 이런 걸 한번 공유하고 싶네요. 영상을 오랜만에 찍다 보니까 약간 두서없이 그냥 이제 막 뭔가 이야기한 것 같네요. 아, 또 저희 어머니께서 보시면은 와 니는 진짜 사람이 그 대화하는데 수준 나온다 하더라고요. 니는 진짜 수준 낮다 또 잔소리 하겠네. 아, 맨날 그런 이야기 맞춤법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니는 인스타에 뭐 올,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전 또 잔소리 듣겠네. 사투리 쓰지 말고 해야 되는데. 아, 어, 오랜만에 너무 영상을 켜서 야, 그런 뭐 두서도 없고 내가 뭐라 하는지도 뭐라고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렇지만 여튼 그렇게 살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은 항상 우리 bisou로 이야기합시다. 앙, 두, 타, bisou. 오늘 뭐 만치다.